여러분 안녕하세요. 에리카 에리카입니다. 드레이크가 Certified Lover Boy라는 앨범을 release했는데요. 앨범에 수록된 곡 중에 하나가 큰 이슈를 끌고 있는 중이에요. 그 가사는
Yeah, say that you a lesbian, girl, me too. Hey.
정확히는 이거부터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, 너 드레스가 시스루여서 내가 쳐다보게 된다. 너와 함께 네가 겪었던 거, 했던 일들에 대해 대화를 한다. 넌 네가 레즈비언이라고 말한다. 나도 그렇다. 인데요. 해석해보자면 우선 드레이크가 네가 시스루 드레스를 입어서 널 보게 된 거고, 아니면 여자애가 마음에 들었는데 괜히 시스루 드레스를 핑계댄 걸 수도 있고요. 그러면서 이 여자애랑 이것저것에 대해, 정확히는 이 여자가 했던 거, 겪었던 거에 대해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 서로 대화를 많이 했다는 거겠죠? 그러면서 이 여자가 본인은 레즈비언이라고 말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드레이크한테 이성으로 관심이 없다고 말을 한 거겠죠? 그래서 여기서 드레이크가 나도 그래 라고 했는데, 여기서 아마 드레이크가 말하고 싶었던 건 나도 레즈비언 같이 여자를 좋아해 라고 말한 걸 텐데, 이걸 사람들이 다들 장난으로 드레이크가 나도 레즈비언이다 라고 한 거고, 다들 드레이크가 레즈비언이라고 커밍아웃 했다 이런 식으로 다들 농담을 던지고 있는 중이에요. 이게 현재로서는 이 앨범의 가장 핫한 내용인 것 같아요. 이거 말고 다른 노래에서 카니를 디스한 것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이 가사가 더 많은 이슈를 일으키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저같이 농담식으로 말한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도 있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진짜 암시한 거 아니냐는 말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. 아무래도 이천이십일 년이고 상황이 많이 다르다 보니 드레이크의 진짜 의도가 뭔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건 만들까 말까 고민하다가 점점 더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후딱 만들어 봤어요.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like도 꼭 부탁드려요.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